짜잔. 어, 잠깐만. 아, 세계지도. 맞지? 이거 아닌가? 되돌리기. 이렇게다. 맞지? 뭐야? 뭐야 얘네? 뭐야 얘네 왜 벌써 저기가? 얘네 왜? 아니 왜 벌써? 왜 벌써 그래? 나 아직 싸우지도 않았는데! 야! 이거 아니지. 이런 게 어딨어. 여기 내 자리야. 비켜! 비키라고, 내 자리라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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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니, 진짜! 내 자리라고 해! 아, 내 거야! 아, 내 거야! 얘라, 얘라도 먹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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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너 저리, 너 저리 가. 이거 내 거야! 내 거야! <laughs> 내 거야! 아씨. 내 거야! 내 거야!
보니까 미드가 아니라 top이나 원딜 해야 할 것 같은데. 크크.
아니야, 믿을 수 있어. 아니, 얘 뭔데 자꾸. 아, 너 저리 가라고. 내가 믿으라고.
럭스보단 아이가 미드에 가깝긴 해. 크크.
나도 미드야! 내 미드도 나쁘지 않다고! 내 미드도 나쁘지 않다고! 아하하! 어쩔래! 이 자식! 이 자식 내가 먹었다! 내가 먹었다! 어, 잠깐만. 자, 이렇게 해서 이거 먹어. 아, 안 돼! 자, 그러면 이거 먹어. 구독 눌러줘! 좋아요도 눌러줘!